그리고 이제 덮으면 부동산 관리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거. 지금 이제 일 번의 관리는 물리, 기능. 이게 기술이죠. 경제, 경제죠. 법, 법이잖아. 이건 무슨 개념? 복합 개념. 그러니까 관리 내용을 복합 개념으로 접근하라는 것을 아느냐? 이거 한번 여쭤본 것이고, 당연히 맞지. 이거 맞다고 체크하셨지. 음, 그 다음에 관리 방식 같이 섞어서 나와서 직접 관리, 그러니까 자가관리는 관리하면 타성을 방지할 수 있고 인건비 절감 효과가 있대. 오엑스. 이거는 틀린 지문이지. 뭐가 틀렸어? 관리 업무의 타성을 방지하는 것은 무슨 관리의 장점이야? 위탁관리 장점이지. 위탁관리 전문가한테 맡긴 거니까 위탁의 장점 중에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두 가지가 있었다 그랬죠. 전문적, 효율적, 합리적 관리 기대할 수 있다는 아까 나왔던 지문하고 매너리즘 방지잖아. 타성의 정도를 방지할 수 있는 것은 위탁의 장점이야. 자가는 위탁, 그 매너리즘의 극치잖아. 자꾸 뒤로 미루잖아요. 뒤로 미루고 뒤로 미루고 이렇게 되는 거죠. 관련 타성을 방지할 수가 있다. 이거는 틀렸네. 이건 위탁관리의 장점입니다. 인건비 절감 효과는 맞는, 맞겠지. 그리고 이제 위탁관리는 전문 또 나와서 전문성, 합리성 제고. 반면에 기밀 유지에 있어서는 자가관리보다는 분리. 맞죠? 자가관리가 기밀 유지 면에서 가장 큰 장점 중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거는 맞는 설명이고, 이 지문들을 그대로 냅니다. 앞으로 시험에 나왔을 때 똑같은 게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관리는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고. 그리고 혼합관리, 직접관리, 그러니까 자가관리하고 간접, 위탁관리를 병행해 관리하는 방식 맞죠? 관리 업무의 전부를 위탁하지 않고 필요한 부분만 위탁하는 방식. 이게 이제 같은 지문이 반복되는 게 확인됐어요. 아까도 나왔던 겁니다. 지문 좀 길게 설명한 것이고, 그 혼합관리는 관리 업무의 강력한 지도력 발휘, 확보할 수 있고, 이거는 무슨 관리 장점이야? 강력한 지도력. 자, 자가관리의 장점이잖아. 본인이 내가 직접 하는 거니까. 그리고 위탁관리 편의 또한 이용하지. 이건 무슨, 무슨, 무슨 관리 장점이다? 위탁. 잘만 되면은 혼합은 뭐다? 자가랑 위탁의 장점을 다 가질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자가랑 위탁이 다 설명됐기 때문에 혼합관리 맞잖아요. 그치? 요거. 근데 이거는 이렇게 옳게 장점을 표현한 것이고, 그 단점도 표현한 적이 있어요. 그 자가는 잘못하면은 자가랑 위탁의 단점만 다 드러난다. 이렇게 표현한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 문제가 이제 관리 방식을 중심으로 내다가 이제 관리 내용이 잠깐 집어넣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아까 몇 번이었더라? 이 번이었었죠. 이것도 좀 어려운 축에 속하는 난이도였었죠. 어, 그리고 하나 더.
법률적 측면의 관리, 법률적 관리 내용이 나왔네요. 관리 내용입니다. 부동산 유용성 확보하기 위해서 법률상 제반 조치를 취함으로써 법, 법법법 나왔죠? 법법법 나왔으니까 무슨 관리? 얼마나 쉬워? 응? 이게. 그 시설, 아, 시설 관리로 표현했네. 시설 관리는 기술적인 측면의 관리였었고요. 적극적이었어, 소극적이었어? 소극적이죠. 그래서 시설을 운영 유지하는 것, 시설 사용자나 기업의 요구에 따른, 그러니까 고쳐달라 고쳐주고 치워달라 치워주는 요구에 부응하는 종은 단순한 관리입니다. 그래서 소극이야 아니면 소극이야? 소극이지. 야, 역시 여러분 객관시험의 황제다. 이렇게 <laughs> 시설관리. 시설관리는 이제 예 아니면 지문은 요거 하나밖에 안 나와. 이렇게 딱 정해져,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식을 막 섞어서 냈는데 자가관리 방식은 위탁관리 방식이 기밀이 유지, 기밀을 유리하나요? 이게 자가관리의 장점이었었죠. 의사결정 신속한 것도 장점이나요? 맞지. 본인이 직접 하는 거니까, 다이렉트로 하는 거니까. 위탁은 한 번 거치잖아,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자가관리의 장점으로 설명하고 맞네요. 그리고 임차 부동산에 발생한 총수익 일정비 임대료를 지불한다면은, 아, 이건 아까 뭐였냐면은 그 임대차 활동이 있었죠. 임대차 활동에 보시면은 용도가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기 물어봤던 것이 임, 임차인 선정 기준이 있었어요. 선정이 주거용 뭐였었어요? 유대성. 사이가 좋은 임차자께 집어넣으라는 뜻이죠. 유대성. 상업용 부동산은 임차인 선정 기준, 임차인 선정 기준. 가능 매상거. 공업용 부동산은 적합성. 그래서 주상공 해놓고 유가적 했잖아. 그럼 이러한 임차자 선정 기준에 합당한 임차자를 합, 그, 들여보내기로 결정했죠. 그럼 이러한 조건을 충족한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되잖아. 그때 임대차 유형이 있죠. 주거용은 무슨 임대차? 총임대차. 공, 상업은 비율임대차, 순, 총비순. 그중에서 비율임대차 개념이 저거잖아요. 임차에서 장사에서 번 총수입 중에서 일정비 임대료로 책정하자. 이게 비율임대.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나라 정액임대차하고는 다르죠. 이 년 동안 딱 정해놓고 비율임대차 형식을 하는 데가 있나요? 우리나라? 있잖아. 백화점이 그러잖아요. 백화점은 입점자들이 백화점과 계약을 체결하면서 매출액의 몇 퍼센트를 수수료 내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비율임대차지. 보셨죠? 이 비율임대차. <laughs> 그래서 백화점은 백화점 점주만 이제 장사 장을 잘 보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아, 그 임대차 관리, 임대차 유형을 냈고요. 오 번에 경제 측면의 부동산 관리했죠. 아, 관리 내용을 물어봤구나. 대상 부동산의 물리적 기능 하자를 판단하여 필요한 조치 취하는 거. 아까 물리 기능 나왔으면은 이 경제라는 단어랑 이게 어울려요? 어울리지 않아? 안 어울리지. 저는 어울리는데요? 방법 없어. 암기하는 수밖에 없어. 그러면. <laughs> 이게 어색해야 되는데 좀 어울린다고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물리 기능 나오면은 기술이지. 경제는 수익 이런 게 나온다니까? 수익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종합적으로 낸 거죠. 일부는 관리 내용 중에 법률적 관리 낸 것이고, 관리 내용 중에 시설, 기술적 관리, 시설 관리 낸 것이고, 이건 관리 방식에 대한 설명이고, 임대차 활동에서 나온 것이고, 이것도 관리 내용 중에 경제랑 기술을 구별할 수 있느냐 물어봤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내더라고요. 하나 관리 내용 따로 방식 따로 내는 거 너무 싱거워가지고 그래요. 이거 말고도 여러분 기출문제집 보면은 관리 파트가 정말로 쉬운 문제 많아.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도 이제 몇 번 몇 문제 나왔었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하나의 내용이고요. 이게 전부 노란색이네.